안녕하십니까. 인조에TV 김윤창입니다. 오늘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두 조건에 대해서 말씀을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한다면 반드시 가져야 될 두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자기 부인입니다. 누가복음 9장 23절을 보게 되면 예수께서 무리들에게 이르시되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좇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으라고 예수께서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당시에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들었던 그 수많은 사람들, 그들은 어느 한 특정한 인물들이 아닙니다. 그리스도를 따르며 그리스도의 말씀을 들었던, 모여들었던 모든 무리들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어느 몇 사람을 지정한 것도 아니고요. 어떤 사람을 보고서 어떤 자격이 있는가를 살펴보고 나서 말씀하신 것이 아닙니다. 누구나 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면 반드시 가져야 될 그 두 가지가 먼저 자기를 부인하고 그리고 자기 십자가를 지는 것입니다. 여기서 자기 십자가라고 하는 것은 자기를 희생시켜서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것 같은 그런 것이 아닙니다. 십자가는 자기 존재가 죽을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십자가는 죽음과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사람들은 자신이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리스도께서 이끄신 대로 따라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를 따라간다는 의미는 뭘까요? 그때마다 주어지는 그리스도의 말씀을 들을 수가 있습니다. 아마 여러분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면서 그분의 말씀을 듣는지 어떤지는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아마 목사님들의 말씀을 듣는 것은 아닐까요? 아닙니다. 우리는 목사님의 음성을 듣고자 하는 것이 아니고요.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들어야 됩니다. 목사님은 많은 사람들이 자기 스스로 원해서 살아가는 삶에서 돌이켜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서 살아가라고 안내자의 역할을 하는 자들이 목사님들이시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사람들은 반드시 이 두 가지 조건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성경 이사야서 55장의 말씀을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악인은 그 길을, 불의한 자는 그의 생각을 버리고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그가 널리 용서하시고 긍휼히 여겨주시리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아니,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살아왔길래 하나님께서 저들이 하나님 앞에 나아올 때에 요구하는 것이 있다면 그것이 뭐냐면요, 자기 생각을 버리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사야를 통해서 주시는 그 말씀은 이후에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시는 말씀이기 때문에 그리스도께서 실제로 그 말씀을 하시게 되는 것이겠죠. 그래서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자기를 따르고자 하는 사람들에게 요구했던 것이 곧 자기 생각을 버리고입니다. 자기를 부인하는 것이죠. 여러분, 자기를 부인하는 게 뭐죠? 내 속에서 나오는 모든 생각을 다 내려놓는 것입니다. 잠시 후에 우리의 생각이 어떤 것인지는 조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율법을 주시고요, 사사시대 때는 율법의 말씀만 알고 그들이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알려주는 사람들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사사기 가장 마지막 장 마지막 절을 보게 되면 그때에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살았더라라고 말했습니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살았다고 해서 저들이 아무렇게나 막 살았던 것은 아닙니다. 저들의 삶의 원칙은 율법의 말씀이었습니다. 곧 하나님의 말씀이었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지만 구체적으로 지시하는 자가 없기 때문에 그 말씀들을 연구해서 자기 삶에 적용해서 살아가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자기 생각이 옳다라고 여기고 그 생각을 따라서 살아갔던 삶이 당시 하나님의 말씀만을 가지고 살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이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이 왕조시대를 거쳐 살아오면서 하나님께서는 저들 안에서 불의함을 보는 것이죠. 그들 속에 있는 원초적인 죄를 보게 되는 것입니다. 전체적으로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삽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완벽하게 말씀 안에서 사는지 아십니까? 저는 약 한 10여 년 전에 어디 인터넷을 통해서 어느 분이 쓴 그 논문을 잠깐 본 적이 있었는데, 그 논문 내용에 유대인들이, 오늘날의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 말씀 안에 살기 위해서 다른 사람을 돕는데 10가지 방식을 가지고 돕는 내용을 본 적이 있습니다. 아니, 다른 사람을 도우면 그냥 도우면 되지. 어떻게 10가지 방식이 있을 수가 있나? 저는 좀 의아하게 생각했습니다. 조금 더 자세히 읽어보니까요. 사람이 다른 사람을 돕는다면 도움을 받는 사람의 입장에서는요, 상당히 미안한 감정도 있고요. 또 쑥스럽거나 부끄러운 감정도 있고, 또 도움을 받게 되면 나중에 그 사람을 다시 못 볼 수도 있는 그런 일도 생기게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다른 사람을 모르게 돕는 10가지 방식이 나와 있습니다. 때에 따라서 다른 사람을 모르게 돕는 그 10가지 방식을 그 상황에 맞게 사용을 했었던 것입니다. 그렇게까지 철저하고 완벽하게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살려고 하는 열심을 가진 자들이 곧 유대인들이고 이스라엘 백성들입니다. 그리고 그 전통은 오늘날까지 이어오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예수님의 말씀을 다시 한번 들어보도록 하죠. 예수님께서 당시 유대인들에게, 자신의 말씀을 듣는 그 유대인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따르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 사람에게는 반드시 예수님께서는 두 가지를 요구하셨던 것입니다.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자기를 없는 자와 같이 여기고 그리고 예수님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사야서의 말씀을 보셨지만 왜 그랬을까요? 우리의 생각과 하나님의 생각은 비슷하지가 않습니다. 아예 다릅니다. 여러분은 그 사실을 아셔야만 됩니다. 왜 다를까요? 우리는 보통 좋으면 다 좋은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고 교회를 다닐 때 어떤 생각과 말들이 모두에게 아멘을 가져다 주는 것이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는 것, 그분을 열심히 섬기는 것, 그분이 행하셨던 것 같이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것, 그분의 이름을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서 전도하고 사람들의 생명을 구원하는 것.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해외에 나가서까지 증거해서 그리스도를 알지 못한 사람들에게 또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도록 하는 것. 이 모든 것들은 우리의 생각에서 나온 것입니다. 아마 대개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기도하다가 그런 생각을 갖기 때문에 마치 성령께서 주신 생각이라고 생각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나 아닙니다. 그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섬겼던 방식과 똑같습니다. 유대인들이 하나님을 섬겼던 방식과 똑같았습니다. 그것은 우리의 성정에서 나온 생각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태어나면서부터 어떤 생각을 가지고 태어나죠? 아, 바르게 살아야 되겠다는 생각을 갖게 됩니다. 사사시대의 이스라엘 백성들 보십시오. 그들이 어떻게 살았죠? 하나님의 말씀을 바꿔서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살았다는 것이죠. 옳다고 여기는 것을 생각해내서 그것을 삶에서 적용하며 살았다, 그 얘기입니다. 이것은 양식 있고 세상을 바르고 가치 있게 살고자 하는 모든 사람들의 삶의 방식인 것입니다. 성경에 대해서 아무것도 몰라도 교회에 처음 나온 사람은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자 하죠? 순수하고 열심 있게, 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라면 열심히 충성된 삶을 살고자 하는 마음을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교회 생활을 하게 되면은 어떤 삶을 살게 됩니까? 열심히 있는 삶을 살게 되고, 말씀만 하옵소서, 제가 다 하겠나이다, 이와 같은 삶의 자세로 예수를 섬기고 믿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와 같은 사람들에게 뭘 요구하신다고요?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자기의 십자가를 지고 쫓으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야, 이거 어떻게 보면요. 어쩌면 오늘날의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안 믿는지도 모릅니다. 아니, 안 믿는다는 사실이 아주 정확할 수 있을 것입니다. 깜짝 놀랄 만한 일이죠. 저도 이 말씀을 보지 못했습니다. 성경을 안 읽어서가 아니고요. 이런 말씀은 눈에 띄지를 않았습니다. 저는 성경을 몇 번을 봤는지 모릅니다.
많은 시간을 가지고 예수를 위해서 살아야 되고 말씀을 연구해야 되기 때문에 말씀을 얼마만큼 받는지도 셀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교회 부흥과 성장을 위해서 충성 봉사해야 했기 때문에 이와 같은 말씀이 보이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러나 이 두 말씀은요, 이 두 조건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가장 기본적인 조건입니다. 자기를 부인할지 모른다. 여러분, 그것은 하나님이 요구하셨던 것과 다른 길로 가고 있는 것입니다. 자기를 죽은 자와 같이 여기고 자기를 없는 자와 같이 여겨서 그리스도를 따른 적이 없다. 그 얘기는 그리스도를 따른 적이 없다는 의미와 똑같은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신앙생활 하면서 아마 교회에서 자기를 부인하라는 말씀을 들으신 적이 있는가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자기를 없는 자와 같이 여기고 그리스도를 따르라는 말씀을 한 번이라도 들어본 적이 있으시면 한번 그런 적이 있었는지 한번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저도 개척 목회를 시작해서 4, 5년이 지나서 아무래도 이상해서 참 믿음을 다시 찾다가 십자가를 보게 되고 그 이후에 성경을 봤는데 깜짝 놀랐습니다. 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첫날부터 나는 지금까지 살아왔던 내 모든 옳다고 여기고 옳다고 여겼던 모든 생각을 다 내려놓고 그리스도를 따라야 했었다는 사실입니다. 모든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면 그분을 위해서 살고자 합니다. 그분의 나라를 위해서 열심히 기도하고자 합니다. 그분의 이름을 널리 전하려고 합니다. 많은 시간 그분과 함께 있기를 원하고 그분의 말씀 안에서 살려고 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내려놓아야 될 생각이었고 부인해야 될 생각이었던 것입니다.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를 없는 자와 같이 여기고 그리스도를 따른 적이 없다면 결코 그리스도인이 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이 오늘 이 말씀에서 충격을 받기를 원합니다. 한 번도 예수 그리스도를 저들은 믿어본 적이 없다는 사실을 여러분이 깨닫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다시 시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아담의 생명을 가지고 이 땅에 태어나서 아담과 같은 성정으로 이 땅에 살아가게 됩니다. 그것은 뭐죠? 아담이 선악과를 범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으로부터 추방을 당했을 때 아담이 알고 있는 것은 뭐죠? 선과 악을 구분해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도 무엇이 내게 좋은지 안 좋은지를 따져서 행동에 옮기게 된다면 그것은 선악과 안에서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무엇이 내게 옳고 무엇이 내게 가치가 있으며 무엇이 내게 유익한지를 따져서 살아가는 것은요, 자기를 부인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자기 인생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도 그것은 자기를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다시 들으십시오. 여러분이 살아온 모든 것을 다 허물으셔야만 됩니다. 여러분이 옳다고 여겼던 모든 것을 내려놓을 줄 모른다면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를 따른 적이 없었던 것입니다. 지금 어디까지 오셨던지 늦지 않았습니다. 다시 시작하십시오. 내가 세웠던 그 모든 것을 허물어 버리지 아니하면 지금 우리는 교회 안에서 보고 있는 그 여러 가지 비리와 또 교회 안에서 보는 그 볼썽사나운 그 모든 문제들이 자기를 부인하지 않아서 생긴 일들입니다. 겉으로는 사람들에게 옳게 보이고 자기의 존재로서는 아담의 타락한 생명으로 살아서 자기 탐욕을 채우고요, 자기 유익을 구하고 자기 욕심을 채우고자 하는 이와 같은 삶의 모습이 그대로 살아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전혀 다른 두 모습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처음 믿음부터가 잘못됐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이제라도 바른 길로 돌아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만일 여러분이 자기를 부인하고 그리스도를 쫓게 된다면 그분으로부터 긍휼함을 입게 될 것이고 하나님으로부터 용서를 받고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갈 수 있는 큰 힘을 얻게 될 것입니다.